좀 넓게 하지 그냥. 너, 너희는 동아리 음, 나중에 듣는 거야? 동아리를?
아니요, 아직 그 뭐 하라는 말도 아예 없고.
아, 그래?
네.
성인이는 뭐 없냐? 동아리 이런 거?
모르겠어요.
그래? 막 우리 막 그치, 너희 학교는 막 하지?
하긴 하는데 다음 주부터 시작이래요.
그래서 막 선배들한테 영상통화로 해서 막 면접 보고 막 어, 단체방으로 합격 여부 막 발표하고 이러던데.
아, 진짜요?
저희는 그게 저녁이라는데요.
어, 그래서 우리 애들 막 방송부, 신문부 다 지원해 다 떨어졌어.
아이고.
그래서 억울하다고 막 그러던데. 자, 오백십일 번부터 어, 상문제 하고요. 개별 질문 나왔던 것들 같이 풀면서 볼게요. 자, 오백십일 번 문제는 여러분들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름모가 일사분면에 하나 그려져 있다라고 지금 잡혀 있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일사분면에 이런 식으로 마름모가 그려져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건데 이 마름모에서 두 점 좌표가 체크되어 있는 거예요. A점의 좌표는 일 콤마 삼으로 잡혀 있고요. 그 다음 B점의 좌표는요 오 콤마 일로 잡혀 있습니다. 확인되시나요? 그죠? 근데 우리 B점과 D점이 이렇게 잡혀 있는데 이 B와 D점을 가지고 어떤 걸 구하는지 물어보는 거 보시면 어, B와 D를 지나는 직선 L의 방정식이 있답니다. 그쵸? 그럼 직선 L이 있을 거니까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 그림이 조금 웃길 겁니다. 그쵸? 근데 좀 웃길 텐데 어차피 우리 궁극적으로 이 직선 그냥 구한다 생각으로 보시면 돼요. 그죠? 이 직선 L의 방정식이 어떻게 나와 있냐면 이엑스 플러스 에이와이 플러스 비는 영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 지금 이 방정식에 정해지지 않은 계수 있죠? y항의 계수와 상수항의 값을 a와 b라 놨을 때 이 a, b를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을까라고 물어보는 거지, 그치? 자, 마름모이기 전에 평행사변형일 거니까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성질들을 가지고 문제를 풀 텐데 마름모의 성질은 뭐죠? 내변의 길이가 같고 대각선이 서로를 어떻게 하지?
이등분.
수직으로 이등분하지, 그치? 그럼 수직으로 이등분할 거니까 어? A와 B를 지나는 이 직선은 두 점을 알고 있을 거니까 이 파랑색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다, 없다? 구할 수 있다. 그러면 우리가 쓸 수 있는 건 이 노란색과 하얀색 직선이 서로 구십 도로 만날 것이다 라는 성질을 쓸 수 있겠죠, 그쵸? 그러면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될 것이다 라는 성질을 쓸 거고, 또 하나는 수직 이등분이잖아, 그치? 그럼 봐봐, 이 파란색 직선에서 두 점을 알고 있으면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도 알고 있지만 일 대 일로 내분해준 점을 우리가 찾을 수 있겠지, 그치? 맞죠? 그럼 에이비의 일 대 일의 내분점이 이 노란색 직선 위를 지날 것이다 라는 것도 알고 있겠지, 그치? 맞습니까? 그래서 아, 일단 우리 선분 에이비의 중점의 좌표를 우리는 알아낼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지, 그치? 자, 그럼 여러분 중점의 좌표인데 여러분 일 대일의 내분점일 거니까 일 플러스 일분의 쓸 필요 없지, 그치? 어차피 일씩 곱해서 더할 거니까 평균 내듯이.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일과 오, x좌표인 일과 오를 더해서 이로 나눠주면 삼이 나온다는 거 맞죠? 보고해요. 쓰지 마라. 알았지? 나중에 풀어보는 게 중요한 거야. 듣고 집에 가서 풀어보고 되면 좋은 거고 안 되면 뭐 마는 거지 뭐, 그치? 자, 그 다음에 y좌표는 뭐야? 삼하고 일을 더할 거니까 사를 이로 나눠주면 이가 되지, 그치? 우리가 원하는 이 에이비의 중점인 요 점의 좌표가 삼 이구나 라는 사실을 여러분들한테 제공해주고 있다는 거지, 그치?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이 직선 위에 삼 이를 대입할 수 있습니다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야. 맞죠? 그럼 주어진 식에 삼 이를 대입해 주시면 삼 넣어주면 육, 그치? 이 넣어주면 이에이 플러스 b가 영이구나 라고 해서 에이비의 관계식 하나가 나왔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뭐였냐면 노란색과 파란색 직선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라는 거지, 그치? 우리가 일단은 기울기를 구할 거니까 선분 에이비의, 그치? 기울기를 먼저 구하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일 거니까 오에서 X, A 좌표고 일을 뺀 x의 증가량이 사일 때 y는 일에서 삼을 뺄 거니까 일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이의 기울기가 나온다는 거지, 그치? 그러면 여러분들 기울기가 사분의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죠, 그쵸? 그죠? 그럼 우리가 원하는 직선 L의 기울기도 우리가 알아낼 수 있잖아, 그치? 자, 여기 기울기를 구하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 y는 꼴로 바꿔야지, 그치? 여러분들 에이와이라는 숫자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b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y는 마이너스 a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a분의 b다라고 쓸 수 있지, 그치? 그럼 직선 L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a분의 이라는 사실도 알게 되는 거죠, 그치? 맞죠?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건 뭐야? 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일 거니까 여기에다가 이를 곱해야 마이너스 되지, 그치? 그럼 이 값이 뭐랑 같다? 이와 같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죠, 그쵸? 그럼 여러분들 궁극적으로 a 값은 마이너스 일이 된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요. 그죠? 그럼 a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쓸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으면 육에서 마이너스 이를 더하면 사가 될 거니까 b의 값은 마이너스 사가 나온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겠지, 그치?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최종적인 a와 b의 값을 구했고 해당되는 값은 a와 b를 곱한 a, b의 값을 구하는 거니까 답은 사가 되더라 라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라고 봐줄 수 있겠지, 그치? 괜찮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사가 되겠습니다 라고 체크하는 문제 되겠어요. 어렵지 않죠? 대신에 어, 차분하게 생각하시고 어, 여기서 주어진 힌트를 어떻게 하면 쓸 수 있을까라는 고민하신 다음에 풀어보시는 겁니다. 맞죠? 괜찮죠? 자, 그래서 지금 오백십일 번 상문제 하나 풀었고요. 그 다음은 오백십사 번 문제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이 어차피 영상을 올려줄 거고, 그치? 한 네 문제씩 풀고 딱 끌어줄 테니까 그때 동안 십오 분 동안 풀어봐. 지금 이거 막 써봤자 아무 의미 없어, 그치? 안 되면 영상을 보시면 되는 거고, 그죠? 자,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지금 기수나 예린이나 지금 학교가 송파권도 좀 대치에서도 어렵기로 소문난 난이도다 보니까, 그치? 풀면 삼십 점, 사십 점도 안 나와요, 막 어떤 애들은. 지금 그 정도니까 지금 이런 문제들 위주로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쵸? 좀 보시고. 또 우리 학교는 쉬워요, 어려워요 따진 게 아니지, 그치? 여러분들. 자, 오백십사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세 직선이 있어요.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직선의 방정식. 그리고 이엑스 마이너스 에이와이 플러스 일은 영이다. 그리고 a 마이너스 삼 그리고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이는 영이다 라는 세 직선이 있는데 이 세 직선의 교점이 두 개가 되도록, 즉 조건이 뭐냐면 세 직선의 교점이 두 개가 나오도록 해달라라는 겁니다. 그쵸? 맞죠? 그럼 여러분들 세 직선 그었을 때 교점이 두 개 나오려면 어떻게 그려져야 될까요? 세 직선을 그렸을 때 교점이 두 개 나왔다는 건 어떤 결과야?
평행.
평행하다. 몇 개가?
두 개.
그치. 두 직선이 이렇게 평행하다면 이때 다른 직선이 이렇게 지나갔을 때 교점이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나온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지. 그치? 자, 이거 외에 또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뭐 여러 가지 해보겠지만 세 직선이 다 평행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세 직선이 다 평행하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교점이 세 개가 나올 수 있다는 거 알고 있고, 세 직선 다 평행하면 교점이 없다는 걸 알 수 있고, 세 직선이 만약에 한 점에서 만난다면 교점이 하나밖에 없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상황은 뭐다? 아, 두 직선이 평행한다라는 조건을 봐야 되겠지. 그치? 자, 그럼 보시면 얘는 오픈돼 있어요, 식이. 그죠? 그럼 오픈돼 있을 거니까 우리가 확인할 건 이 밑에 있는 두 식이 서로 평행하거나, 대신 얘랑 평행하면 안 되겠지. 또 하나는 뭐냐면 너랑 나랑 평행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식을 세워나갈 거라는 거지. 자, 여러분들 알다시피 얘를 다 y는 꼴로 바꿔서 풀면 혼돈이 없습니다. 또 이런 문제 풀 때 비율일 거니까 이분의 일이면 얘도 이분의 일이어야 평행합니다. 이렇게 접근하시는 분도 있어요. 사실 쌤도 그렇게 풉니다. 여러분들이 근데 처음에 푸는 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얘를 그냥 기울기를 빨리 구하는 생각을 보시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어요. 그쵸? 그럼 위의 식을 바꿔주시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일 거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게 바로 보일 거고, 그쵸? 자, 얘는요, 이 마이너스 에이와이를 이쪽으로 이항시켜서 a를 나눌 거니까, 그치? y는요, a분의 이엑스, 그 다음 마이너스, 아, 플러스 a분의 일이 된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지, 그치? 세 번째도 이와이를 이런 쪽 이항시켜서 마이너스 이를 나눠줄 거니까 그치? 마이너스 이를 나눠줄 거니까 이분의 a 마이너스 삼으로 돼 있는 x항 나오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이가 될 거니까 마이너스 일이라고 써도 선생님 상관없겠지, 그치? 괜찮습니까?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쓸 건 두 직선이 평행해야 될 거니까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건 a분의 이라는 이 숫자가 마이너스 일과 같게 해주는 a를 썼을 때, 그죠? 그럼 이때는 a에 몇을 써줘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겠지, 그치? 괜찮아요? 그럼 마이너스 이를 써주면 얘랑 얘랑 y절편 다를 거니까 일치하진 않겠지, 그치? 그죠? 그 다음 또 하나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넣어봐. 그럼 얘는 뭐야? 마이너스 오가 되고 마이너스 이니까 이분의 오가 되지, 그치? 그럼 얘랑 평행하지 않을 거니까 우리가 이 숫자를 넣었을 때 해당되는 형태가 만들어질 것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겠죠. 맞죠? 자, 그럼 두 번째는 또 뭐 있을까요, 여러분들? 지금 얘랑 얘랑 평행하다 했을 거니까 이번엔 얘랑 얘랑 평행할지 한번 확인해 보면 되겠지, 그치? 그럼 그때 어떻게 됩니까? 어, 마이너스 이분의 a 마이너스 삼이라는 이 기울기와 마이너스 일이라는 기울기가 서로 같게 해주는 a를 찾아본다는 거지, 그치? 그럼 이걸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이가 될 거니까 a는 오라는 값이 나올 수도 있지, 그치? 맞아요? 그럼 a가 오일 때 얘가 오분의 이가 될 거고, 그죠? 나머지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일 거니까 두 직선만 평행하다라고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 a의 y절편이 다 다를 거니까 일치하지 않겠지, 그치? 그럼 이 두 수가 너무 평범하게 잘 되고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지, 그치? 그럼 최종적으로 남은 건 뭐냐면 이렇게 평행한 거 이렇게 평행한 거 따졌을 거니까 이제 이 두 녀석이 평행할 때도 확인해 봐야겠지, 그치? 그죠? 그럼 세 번째를 확인해 주시는 건 a분의 이의 기울기와 마이너스 이분의 a 마이너스 삼의 기울기가 서로 같다라고 놓고 a 값을 확인해 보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곱했을 때 a 곱하기 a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사다라고 놓으면 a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나오죠, 그죠? 자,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삼에이가 나오고 플러스 사가 돼서 는 영 꼴이 되겠지, 그치? 그치? 그럼 여러분들 이거는 인수분해가 돼, 안 돼? 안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근의 공식으로 a를 구할 텐데 여러분들 알다시피 짝수 공식이 안 되잖아요, 그쵸? 판별식 잠깐 봐봐. 루트 안에 들어가는 거 보자는 거야. b제곱이면 몇이야? 구지. 그 다음 마이너스 사 곱하기 에이씨니까 어때? 영보다 작다라는 것을 알 수 있지, 그치? 그죠? 그럼 이 근이 허근이 나오겠죠, 그쵸? 우리가 원하는 a라는 값 자체가 실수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해당되는 값은 성립하지 않겠지, 그치? 이 두 개가 평행하게 해주는 a 값은 허근밖에 없다라고 판단하시는 겁니다. 그죠? 우리가 원하는 건 뭐야? 마이너스 이와 오가 가능할 것이다 라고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최종적으로 두 모든 실수 a 값의 곱을 구할 거니까 마이너스 이와 오를 곱한 마이너스 십이 해당되는 답이 될 것이다 라고 판단하시는 문제가 될 거예요. 괜찮죠? 그죠? 참고해서 문제 한번 꼼꼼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넘겨서요. 십팔 번, 십구 번, 이십일 번 이렇게 세 문제 하고 여러분들 문제 풀 시간 드릴게요.
자, 오백십팔 번 문제 아마 푸신 분도 있겠지만 개별 질문이니까 한번 해봅시다. 좌표 평면 위의 네 점 A, B, C, D에 대하여 직선이 실수 m의 값에 관계없이, 그죠 여러분들? 엠엑스 플러스 y 플러스 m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는 직선에 대해서 실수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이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이등분한다. 여러분들 사각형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몰라요. 그냥 에이비씨디라고 쓸게요. 선생님이. A, B, C, D 이렇게 나오죠? 그쵸? 이 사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어떤 특징이 있어야 되지? 여러분들 사각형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어떻게 되죠?
중심선.
그치, 중심이라고 말하기는 그렇지만 두 대각선의
교점.
교점을 지난다라고 합니까? 그럼 여러분들 이거 지나면은 넓이가 이등분 됩니까? 됩니까? 여러분들 지금 문제에서 보시면 이런 말 나와요. 어, 사각형인데 직사각형이 돼 있지, 그치? 그치? 여러분들 판단하시건 이거는 이등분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일반 사각형 선생님 그린 거잖아요. 그치? 이때는 이 대각선의 교점을 지난다고 해서 내가 이렇게 그었어. 그렇다고 해서 이 넓이랑 이 넓이랑 같다고 함부로 말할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치? 근데 직사각형과 정사각형처럼 이렇게 반듯하게 나와 있는 사각형이 있다면 이때는 두 대각선의 교점을 잡고 이 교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어주면 반드시 뭐가 됩니까? 서로 마주보는 변끼리 평행할 거니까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이 된다라는 것도 볼 수 있고요. 그죠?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어때요? 이 녀석하고 이 녀석도 합동으로 넓이 같다는 걸 알고 있고요. 맞죠? 그 다음에 또 남은 부분의 넓이가 서로 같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대각선을 그어주면 뭐야? 중심을 지나는 선을 그어주면 그때마다 넓이가 이등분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다는 거지. 그치? 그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원하는 이 포인트를 다 잡고 나서 문제를 다시 읽어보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 이 선이 m이 어떤 수를 들어가든지 간에 상관없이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직사각형 에이비씨디를 분명히 넓이를 이등분 시킬 거니까 이 직선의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이 대각선의 교점을 지나고 있구나라고 확인할 수 있다는 거지. 그치? 맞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문제를 파악했으니까 이걸 이렇게 써주는 거야. 아, 실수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직사각형 넓이를 이등분할 거니까 이 직선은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교점을 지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는 거잖아. 그치? 맞죠? 그럼 그 교점이 몇인지를 알아내는 게 포인트고요. 두 번째 보시면 A라는 점의 좌표가 나와 있어요. 정확하지 않지만 P, Q라고 나와 있죠. 그쵸? 그리고 C점에 나와 있어요. 그죠? B, C, D가 있으면 C점은 일, 오라고 나와 있단 말이야. 이걸 준 이유는 뭘까? 우리가 만들어주는 이 교점이, 이 교점이 이 점인데 직사각형도 평사니까 우리가 알다시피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라고 쓰겠지, 그치? 우리가 원하는 이 두 점의 중점이 사실상 이 교점과 같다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거랑 마찬가지지, 그치? 자, 그럼 여러분들 알다시피 P하고 일을 더한 P 플러스 일을 이로 나눠준 녀석이 X좌표, Y도 Q하고 오를 더해서 이로 나눠준 값이 Y좌표가 된다라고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아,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직사각형의 대각선 교점을 지난다. 이 점을 지난다라고 판단하시는 거죠. 그쵸? 맞죠? 자, 그럼 끝났습니다. 자, 이 식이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식이니까 M에 관한 항등식으로 판단해 달라는 거지. 그치? 맞죠? 자, 그러면 여기 항을 M항과 상수항은 영꼴로 표현해 주시고요. 자, 엠엑스니까 M항이야. X로 묶고요. 그 다음에 Y니까 상수항입니다. 그쵸? 플러스 M일 거니까 플러스 일 엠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뭐야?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치? 괜찮죠? 그럼 이게 M에다가 뭘 넣던지 간에 항상 지나는 점을 찾는 거니까 그러면 뭐 해야 돼? X 플러스 일이 영이어야 할 것이고요. 그래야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이 나온다는 거지. 그치? 그리고 상수항도 영이 돼야 주어진 식이 성립하겠지. 그치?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일 때 y 값이 일인, 즉 마이너스 일 일이라는 점을 이 직선은 무조건 지난다라는 거지. 그치? m이 백이든 m이 천이든 m이 어떤 수든지 간에 x에 마이너스를 넣어주는 순간 얘는 어차피 영이 될 거고, 그리고 이 y도 그때 일이 돼주면 주어진 식이 항상 성립할 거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마이너스 일 일이라는 정점을 지난다라고 판단해 주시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원하는 이 점과 이 좌표가 같다라고 쓸 수 있겠지, 그치? 그럼 우리가 써야 될 건 뭐냐면 이분의 p 플러스 일이라는 x좌표가 마이너스 일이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p의 값은요, 마이너스 이에서 일을 빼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이 나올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분의 q 플러스 오죠. 그쵸? 이 y좌표는 일이 되기 때문에 q의 좌표는 이에서 오를 빼준 마이너스 삼이 된다라고 쓸 수 있겠지. 그치?
괜찮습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피큐 값을 해결할 수 있는지 물어보는 거고 제곱 제곱의 합일 거니까 우리가 원하는 답은 몇이야? 열여덟이 되겠지, 그치? 마이너스 삼의 제곱과 마이너스 삼의 제곱을 더할 거니까. 그치? 그래서 해당되는 값을 유도해 주시는 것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죠? 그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졸면 나도 몰라. 힘내. 여러분들 이제 한 달 남았습니다. 거의 한 달, 뭐 늦게 본 학교는 뭐 유월 달에도 본다고는 하지만, 그치? 고등학교 내신은 바짝 안 하면 여러분들 막 눈물 흘리고 난리 아닙니다, 여러분들. 집중해서 보세요. 네, 마음 다 잡으셔야 됩니다. 자, 십구 번 문제입니다. 직선! 직선! y는 이 엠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그리고 플러스 일이라는 이런 어떤 직선이 있습니다. 이 녀석이 세 점인 마이너스 이, 영, 일, 마이너스 일, 영, 삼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와 만난다 라고 되어 있지, 그치? 여러분 좌표를 좀 찍어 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마이너스 이 일 거니까 마이너스 이 써주고 여기를 A라 쓰겠습니다. 괜찮죠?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일. 그러면 일을 한 요쯤 쓸까요? 마이너스 일 좀 쓰고요. 그죠? 이 점을 B라고 하겠습니다. 괜찮죠? 그 다음에 영, 삼, 영, 삼이니까 하나, 둘, 셋 좀 잡을까요? 여기를 C라고 잡고 이렇게 세 점 잡았습니다. 자, 그쵸? 우리가 원하는 건 삼각형 에이비씨와 만난다. 그치? 뭐가? 이 직선이 이 삼각형과 만나게 해주는 m의 범위를 구해서 그 m의 최대값을 구해달라 소리지, 그치? 자, 이 직선 보시면 m이 여기 있죠, 여러분들. 얘는 뭡니까, 여러분들? 얘는 직선인데 x항이라는 녀석 앞에 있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흔히 직선의 기울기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죠? 맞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 직선은요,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정점이 있습니다. 이제 바로 파악하셔야지, 그쵸? 얘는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어느 점을 지난다? 어느 점을 지난다? m의 값에 관계없다는 건 m에 곱해져 있는 이 문자식이 영이 되게 해주는 x를 쓰는 거잖아. 어떤 수? 이. 그치? 그럼 x가 이일 때는 얘가 사라질 거니 그때 y는 항상 뭐가 나와야 돼? 일이 나오지, 그치? 그럼 이, 일을 무조건 지나겠지. m이 백이든 m이 천이든 m이 마이너스 영 점 일이든.
맞아? 그죠? 그럼 우리가 원하는 이 그래프가 m이 뭔지 모르지만 막 움직이긴 하겠다만 이 점을 무조건 지날 거니까 아, 이 일, 그럼 이 일 이 점을 무조건 지난다라고 확인할 수 있겠지, 그치? 여러분 봐봐. 이 일이라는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었을 때 이 삼각형과 만나게 해주는 범위를 찾는 거잖아. 맞죠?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릴 겁니까? 어, 그러면 이 B라는 점을 지나는 요 직선 양수 양수야 기울기. 양수지, 그치? 그럼 이때부터 또 이렇게 계속 만나겠지.
아, 양수.
계속 만나겠지. 그래서 어디까지 왔을 때? 이 C라는 점을 지날 때까지 쭉 만나겠죠. 그죠? 그죠? 우리가 지금 해당되는 그 기울기는 뭐가 됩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이 모든 값들이 다 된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지. 그치? 괜찮죠? 그럼 우리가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아, 이 직선에다가 이제 점을 넣어서 확인할 텐데 이때는 양수야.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그치? 근데 이 양수에서 점점 어때? 기울기가 작아지지, 그치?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데 y축과 멀어지잖아요. 그죠? 맞죠? 그러면은 어떤 특정 수에서부터 점점 작아지다가 영이 되고 내려갈 거니까 음수가 되다가 이 삼, 영, 삼을 지날 때까지 가능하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지, 그치? 이해되십니까? 그죠? 그럼 일단 해보자. 첫 번째로 확인할 건 뭐냐면 여기지, 여기. 요 점을 지날 때. 그럼 얘는 몇입니까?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날 때지, 그치? 그치? 그럼 주어진 일 차 함수에다가 일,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m값을 구해보는 거야. 그죠? 자, 그러면은 x에 일이 들어갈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 그럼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엠일 거니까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일이 나오고 그때 y값은 마이너스 일이 나오더라 라고 판단하시는 거지, 그치? 이때 m의 값은 몇이냐 물어보시면 마이너스 일을 마이너스로 할 거니까 일 이렇게 나오겠죠, 그치? 그죠? 그럼 이제 우리가 원하는 기울기 이 m이라는 녀석이 일일 때부터 만나기 시작하는데 일보다 더 어떨 때 작아진다는 거지, 기울기가, 그쵸? 맞죠? 그럼 판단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이 끝부분이지, 여기. 그죠? 이때는 뭘 지날 때야? 영 콤마 삼을 지날 때지, 그치? 요렇게. 그죠? 그럼 이걸 주어진 식에 대입했을 때 해당되는 뭐 m값을 구해보자. 자, 그럼 판단해봐요. x에 영 넣어주면 마이너스 이. 그러면 마이너스 사엠에다가 일을 더한 값이 나오고 그때 값이 삼이다 써주면 이때 해당되는 m의 값은 마이너스 일이 될 거야. 이. 마이너스 사 나눠줄 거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오겠지, 그치? 괜찮죠? 자, 그럼 우리가 원하는 궁극적인 건 얘들아 봐봐. 기울기가 이엠이란 말이야, 그치? 이엠. 그죠? 근데 우리가 원하는 이엠의 범위가 아니라 m의 범위일 거니까 m이란 숫자가 일보다 어떠야 돼?
일보다 작은 수를 썼을 때 된다는 거지, 그치? 쭉 작아지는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야? 이때보다 더 올라가면 안 만나잖아, 그치? 더 작아지면 안 만나겠지, 그치? 그치? 우리가 쓸 수 있는 건 여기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사이가 될 거고, 두 수를 집어넣었을 때에도 해당되는 값이 나오기 때문에, 만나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m의 범위를 잡을 수 있다라고 판단하시는 거지, 그치? 근데 우리는 이 m의 값 중에서 뭐 구하는 거야? 최대값을 구하는 거니까 m이 될 수 있는 가장 큰 값은 몇이다?
일.
일이 된다. 그래서 답은 일이다라고 판단해 주시는 거지, 그치? 되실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라고 보시고 그래프 개형 그리면서 본인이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그쵸? 잘 확인해 보세요. 자, 그러면 이십일 번까지 하고 그 다음 문제 풀 시간 드릴게요. 다섯 개 해주면 한 번에 다 못하더라도, 그치? 분명히 이해된 문제가 있을 거니까. 자, 이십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고 직선 y, x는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삼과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이 y는 ax 플러스 b라고 했을 때 상수 에이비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나왔습니다. 자, 문제 보시면 x 플러스 칠 와이 플러스 오는 영 이렇게 하나 있고요. 그죠? 또 하나는 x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고 라는 말이 나오지, 그치? 그리고 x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삼은 영이라는 직선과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두 녀석의 교점을 지날 거니까 이 두 직선의 교점 찾을 수 있잖아요, 그쵸? 연립으로 풀면 되잖아요. 교점 찾는 거니까. 그치? 그럼 그 교점을 지나고 얘랑 평행할 거니까 얘의 기울기를 갖고 있다라고 써주면 푸는데 전혀 문제 없잖아요, 그쵸? 맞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 두 그래프의 교점을 찾는다 했기 때문에 아, 이 두 개를 연립했을 때 만나는 점, 직선과 직선이 만나는 그 교점을 찾을 수 있고, 여기서 나오는 녀석과 평행할 거니까 여기서의 기울기를 가져가면 된다라고 판단하시면 되는 거지, 그치? 그럼 이 직선의 기울기는 몇입니까?
마이너스 일. 이분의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삼 와이가 x니까 삼분의 일이 된다고 쓸 수 있지, 그치? 맞죠? 그럼 우리가 원하는 직선의 기울기가 삼분의 일인 거 알고 있고 두 직선의 교점을 찾아주시면 되는 거지, 그치? 자, 교점 찾으려면 연립할 거야. 그럼 x 위에서 아래식을 빼면 x랑 지워지네? 그죠? 그럼 위에서 아래식 빼주면은 몇 나와? 오 와이 나오고 빼주면 몇 나와?
육.
육 나올 거니까 마이너스 육. y는 몇이야? 마이너스 오분의 육입니다 라고 구할 수 있지, 그치? 교점의 y좌표. 그럼 이걸 알고 있으면 x좌표도 구할 수 있겠네.
그지? 자, 마이너스 오분의 육을 여기다 넣어볼까요? 그러면 마이너스 오분의 십이가 나올 거고, 거기다 x를 더해서 일을 뺀 녀석이 영이 된다라고 쓸 수 있는 거고. 그럼 x라는 값은 마이너스 오분의 십이에서 일 빼면 마이너스 오분의 십칠 넘어갈 거니까 오분의 십칠이다 라는 것까지 알게 되는 거지. 그치? 맞죠? 그럼 우리가 원하는 교점이 뭐야? 오분의 십칠, 마이너스 오분의 육. 그러면 한 점을 지났는데 그 한 점의 좌표가 오분의 십칠, 마이너스 오분의 육이다. 자, 그러면 마무리. 한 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삼분의 일인 직선의 방정식을 쓰세요. 자, y는 삼분의 일, x 대신 x 마이너스 오분의 십칠을 넣어주면 영. 그때 y는 마이너스 오분의 육이라고 써주시면 해당되는 값이 나오는 거지. 그치? 식을 정리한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a와 b의 값을 구해서 곱한 녀석이 되는 거죠. 그쵸? 마무리할 수 있겠지 얘들아? 그치? 분수꼴이라고 어렵게 하지 마시고 표현만 해주시면 바로 끝나는 문제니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엄청 어려운 거 한 거 아니니까. 그치? 지금 했던 것들 한번 쭉 풀어보시면서 점검해 보시고 다 되시면 뒷부분도 같이 마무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죠?